여러분, 제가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쿠팡 박스입니다. 어제 배달 온 거예요. 그런데 이 박스를 뜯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 이름, 내 주소, 내 전화번호가 다 적혀 있는 이 송장이 지금 어디까지 흘러다니고 있을까? 실제로 지금 이 순간 여러분 정보가 여러분도 모르는 누군가의 손에 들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쿠팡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했거든요. 이름, 이메일, 배송지 주소가 대규모로 샜다고요. 근데 이게 왜 문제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결제 정보만 안전하면 되는 거 아니야? 틀렸습니다. 완전히 틀렸어요. 제가 이 일 30년 하면서 가장 많이 본 피해가 뭔지 아세요? 바로 이름하고 주소 때문에 당하는 겁니다. 카드 정보 하나 없이도 사람들을 속일 수 있어요. 어떻게? 여러분 자녀 이름 부르면서 전화 걸면 됩니다. 여러분이 사시는 동네 정확하게 말하면서 택배 왔다고 하면 됩니다. 그럼 믿게 돼 있어요. 며칠 전에 우리 동네 슈퍼 앞에서 할머니 한 분을 만났어요. 그분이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어떤 사람이 전화해서 손녀 이름을 정확하게 불렀대요. 그것도 별명까지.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고 했대요. 할머니가 뭘 의심하겠어요. 바로 송금하셨죠. 나중에 알고 보니 사기였습니다. 손녀한테 전화해 보니까 그런 적 없다는 거예요. 이게 남의 일 같으세요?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미 문자 받으신 분 계실 겁니다. 쿠팡에서 보안 점검한다고 비밀번호 바꾸라고 주소 확인하라고 온 문자 말이에요. 여기서 문제는 진짜 쿠팡 문자랑 가짜 사기 문자를 구별하기가 정말 어렵다는 겁니다. 똑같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더 위험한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딱 세 가지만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뭐가 샜는지, 지금 뭘 해야 하는지, 문자가 왔을 때 어떻게 구별해야 하는지 이 세 가지만 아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5분이면 충분합니다. 근데 왜 제 말을 믿어야 하냐고요? 제가 누군지 궁금하시죠? 저는 개인정보 유출이 일어나면 가장 먼저 달려가는 사람입니다. 어떻게 샜는지 분석하고 어떻게 막아야 하는지 연구하는 게 제 일이에요. 30년 동안 이 일만 했습니다. 그동안 정말 많이 봤어요. 특히 어르신들이 당하시는 걸 볼 때마다 가슴이 무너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 이름은 김도현이고요. 여러분을 지키는 게 제 사명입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오늘부터 달라지실 겁니다. 어떤 전화가 와도 어떤 문자가 와도 당황하지 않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정확하게 아시니까요. 뭐가 진짜고 뭐가 가짜인지 어떻게 구별하는지. 혼자만 보지 마시고 옆 사람한테도 보여주세요. 가족 단톡방에 올려주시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 알면 한 사람이라도 덜 당합니다. 댓글에 1만 남겨주세요. 그것만으로도 제가 힘이 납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며칠 전에 우리 동네의 박 아주머니가 다급하게 저를 찾으셨습니다. 자녀 주소로 자주 배송을 하다 보니 주소록에 가족 이름이 여러 개 저장돼 있었는데 어느 날 낯선 번호에서 따님이 급하게 연락이 필요하다는 전화를 받았다고 하시더군요. 박 아주머니는 주소와 이름이 정확하게 언급되니까 순간적으로 믿을 뻔했다고 합니다. 다행히 직접 자녀에게 전화해서 확인하셨지만 만약 그 순간 당황해서 그냥 넘어갔다면 큰일 날 뻔했던 거죠. 이번 쿠팡 사고에서 공식적으로 확인된 건 이름, 이메일, 배송지 주소 같은 기본 정보가 대규모로 노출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기본 정보만으로도 가족 관계를 추측하고 주소 기반 보이스피싱을 시도하는 경우가 실제로 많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교묘하고 정교하게 접근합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안전한 디지털 생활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비밀번호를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개인정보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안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주소록 정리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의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개인정보 유출과 직접 연결되는 위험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말씀드려야 할 부분이 바로 기본 정보 노출입니다. 이번에 이름과 이메일, 배송지 주소 같은 기본 정보가 크게 노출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이게 가장 위험한 출발점입니다. 국내 보안기관 분석에 따르면 기본 정보만 노출돼도 가족 관계 추정이 가능해지고 피싱 위험이 크게 증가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68세 박영수님은 이름과 주소가 함께 언급된 의심 전화를 받고 깜짝 놀라셨습니다. 전화 온 사람이 박영수님 성함과 사시는 동네를 정확하게 말하니까 순간 진짜인 줄 알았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지금 바로 해야 할 일은 쿠팡 앱을 직접 열어서 비밀번호를 우선 변경하고 계정 정보를 재확인하는 겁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문자로 받는 링크는 절대 누르지 않는 것입니다. 문자 속 링크를 누르는 순간 가짜 사이트로 연결될 수 있고 거기서 또 다른 정보를 빼앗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요즘 낯선 번호로 전화 오지 않나요? 이런 전화들이 바로 이번 유출 사건과 연결돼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 다음으로 배송지 주소록 노출 문제를 짚어볼게요. 배송지 주소록에는 본인 주소만 있는 게 아니라 가족 이름과 전화번호가 함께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녀분들 집으로 선물 보내시거나 친척분들께 물건 보내실 때 주소를 저장해 두시잖아요. 한국인터넷진흥원 조사에 따르면 가족 주소록이 노출되면 가족 사칭 범죄가 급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71세 정미양님은 자녀 주소를 여러 개 저장해 두었다가 자녀 이름을 언급하는 전화를 받아 깜짝 놀랐다고 했습니다. 전화 온 사람이 따님 이름을 정확하게 부르면서 급한 일이 생겼다고 하니까 순간적으로 당황하셨다고 합니다. 이럴 때 가장 안전한 방법은 사용하지 않는 주소는 모두 삭제하고 최근 주소만 남겨두는 겁니다. 주소록이 깔끔해지면 그만큼 노출 위험도 줄어듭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가족 주소를 메모 앱이나 외부 문서에 따로 저장하지 않는 것입니다. 메모 앱도 해킹 당할 수 있고 클라우드에 자동 저장되면서 또 다른 경로로 노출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주소록 정리해 본 적 있으신가요? 한 번도 안 해보셨다면 오늘이 그 시작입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부분은 일부 주문 정보 노출 가능성입니다. 최근 주문 내역 일부가 유출됐다는 보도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주문 기록 자체는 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해외 보안 기관 분석에 따르면 주문 기록만으로도 생활 패턴이 노출될 수 있습니다.
언제 집에 계시는지, 어떤 물건을 자주 사시는지 이런 정보들이 범죄자들에게는 아주 유용한 자료가 됩니다. 70세 홍재수님은 정기배송 시간대에 맞춰 사기 전화가 와서 이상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매주 목요일 오전에 물 배송 받으시는데 어느 목요일 오전에 배송 관련 문자가 오더래요. 그런데 평소와 다른 번호였고 링크를 누르라고 해서 의심하셨다고 합니다. 이럴 때는 정기 배송 설정을 재점검하고 필요 없는 구독은 해지하는 게 좋습니다. 정기 배송이 많을수록 패턴이 노출되기 쉽고 그 패턴을 이용한 사기도 늘어납니다. 문자로 오는 배송 알림 링크는 눌러 확인하지 마세요. 앱을 직접 열어서 주문 내역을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됩니다. 여러분도 배송 문자 눌러서 들어가시나요? 그 습관부터 바꿔야 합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건 로그인 정보는 현재까지 유출 확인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쿠팡은 로그인 정보나 결제 정보는 누출되지 않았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정부 조사단도 현재까지는 금융정보 유출 증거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 때문에 오히려 혼란이 생기기도 합니다. 76세 김정호님은 결제 정보가 털린 줄 알고 계정을 삭제하려다 오히려 불편을 초래했습니다. 계정을 삭제하면 적립금도 사라지고 기존 주문 내역 확인도 어려워지거든요. 이럴 때는 결제 정보를 카드사 앱에서 이상 거래만 주기적으로 확인하면 충분합니다. 쿠팡 계정을 삭제할 필요까지는 없고 비밀번호만 바꿔도 충분히 안전합니다. 확인되지 않은 소문에 흔들릴 필요는 없습니다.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차분하게 대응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도 혹시 결제 정보 때문에 걱정하셨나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다섯 번째는 비밀번호 변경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로그인 정보가 유출되지 않았어도 비밀번호 변경은 기본 대응입니다. 왜냐하면 유출된 기본 정보를 바탕으로 비밀번호를 추측하는 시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국내 보안기관 분석에 따르면 비밀번호를 즉시 바꾼 사용자들이 2차 피해를 크게 줄였다고 발표했습니다. 69세 서미경님은 비밀번호만 바꿔도 스팸 연락이 줄어들었다고 말했습니다. 비밀번호를 바꾸고 나니까 이상한 로그인 시도가 차단됐다는 알림을 받으셨다고 하더군요. 앱을 직접 열어 비밀번호를 변경하고 자동 로그인을 잠시 해제하는 게 좋습니다. 자동 로그인을 해제하면 누군가 여러분 폰을 만졌을 때도 바로 앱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생년월일이나 전화번호 조합은 피해야 한다는 겁니다. 생년월일은 너무 쉽게 추측되고 전화번호도 이미 노출된 정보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안에 비밀번호 바꾸실 건가요? 지금 바로 바꾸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여섯 번째로 가장 조심해야 할 부분은 사칭 문자와 링크 클릭 금지입니다. 대규모 유출 이후 가장 먼저 증가하는 건 사칭 문자입니다. 보안기관 발표에 따르면 유출 직후 2주에서 3주가 스미싱 집중 기간이라고 합니다. 이 기간 동안 온갖 종류의 가짜 문자가 쏟아집니다. 75세 윤희정님은 쿠팡 확인 요청 문자를 눌렀다가 가짜 사이트로 이동했습니다. 문자 내용이 너무 그럴듯해서 진짜인 줄 알고 눌렀는데 들어가 보니 쿠팡이랑 비슷하게 생긴 가짜 페이지였다고 합니다. 이럴 때는 앱을 직접 열어 확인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문자로 온 링크는 절대 누르지 마시고 쿠팡 앱을 직접 실행해서 공지사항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버튼만 눌러도 악성 페이지로 연결될 수 있으니 절대 터치하지 마세요. 혹시 최근 비슷한 문자 받아보셨나요? 받으셨다면 절대 누르지 마시고 바로 삭제하시면 됩니다. 이제 실천해야 할 부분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밀번호 관리부터 차근차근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밀번호는 6개월마다 한 번씩만 바꿔도 위험이 크게 줄어듭니다. 너무 자주 바꾸면 오히려 기억하기 어려워서 간단한 비밀번호를 쓰게 되고 그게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간단한 단어 조합은 절대 금물입니다. 이름이나 생일, 전화번호 뒷자리 같은 건 누구나 쉽게 추측할 수 있거든요. 쿠팡 앱을 직접 실행해서 설정 메뉴로 들어가면 비밀번호 변경 항목이 있습니다. 거기서 새 비밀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비밀번호는 혹시 너무 단순하지 않나요? 한번 돌아보시고 복잡하게 바꿔보세요. 주소록 정리도 정말 중요합니다. 주소록은 저장된 개수만 많아도 위험이 커집니다. 가족 이름 여러 개를 동시에 저장해두면 사칭 범죄 표적이 될 수 있습니다. 범죄자들은 주소록을 보고 어떤 관계인지 추측하고 그걸 이용해서 전화를 겁니다. 가족 주소는 꼭 필요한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삭제하는 게 좋습니다. 1년 이상 안 쓴 주소는 과감하게 지우세요. 필요하면 나중에 다시 입력하면 됩니다. 주소록 한번 정리해 보실까요? 지금 앱 열어서 확인해 보시면 생각보다 안 쓰는 주소가 많으실 겁니다. 스마트폰 업데이트도 보안의 첫 단계입니다. 스마트폰 운영 체제를 최신 상태로 유지하면 보안 취약점이 대부분 막힙니다. 업데이트를 미루면 해킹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오래된 버전에는 보안 구멍이 있고 범죄자들은 그 구멍을 노립니다. 설정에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눌러 최신 상태인지 확인하시면 됩니다. 업데이트 알림이 떠 있는데 귀찮아서 미루신 분들 많으실 텐데 오늘 바로 업데이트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스마트폰 업데이트 눌러보신 지 얼마 되셨나요? 한 달 이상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모르는 번호는 받지 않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요즘은 스팸 전화가 너무 많아서 모르는 번호 받기가 겁나실 겁니다. 급한 문구로 겁을 주는 전화는 대부분 사칭입니다. 가족이 다쳤다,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 일단 의심하셔야 합니다. 반복적으로 오는 번호는 수신 차단 기능을 활용하세요. 스마트폰 통화 기록에서 해당 번호를 길게 누르면 차단 메뉴가 나옵니다. 요즘 낯선 번호 많이 오지 않나요? 오면 일단 안 받고 나중에 검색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유출 직후 몇 주 동안은 피싱이 가장 활발하게 발생합니다. 범죄자들도 유출 소식을 듣고 바로 움직이거든요. 이 시기에 가장 조심하셔야 합니다. 돈이나 가족, 급한 상황을 이야기하는 문자는 모두 의심해야 합니다. 진짜 급한 일이면 가족이 직접 전화합니다. 문자로만 급하게 연락 오는 건 거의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앱 직접 실행, 문자 링크 금지 이 두 가지만 지키면 피해를 대부분 막을 수 있습니다. 이 습관만 확실하게 들이시면 웬만한 사기는 다 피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습관 바로 잡아 보실까요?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추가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가족과 미리 약속을 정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급한 일이 생기면 특정 단어를 꼭 말하기로 약속하는 겁니다. 우리 집 강아지 이름이라든지 어릴 때 별명이라든지 이런 걸로 정해두면 사칭 전화를 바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 전화 온 사람이 그 단어를 모르면 가짜라는 거죠. 이런 작은 약속 하나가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또 중요한 건 의심스러운 상황에서는 바로 경찰이나 금융감독원에 문의하는 겁니다. 182번 금융감독원 콜센터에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주십니다. 혼자 판단하기 어려우면 주저하지 말고 전문가에게 물어보세요. 부끄러운 일 아닙니다. 오히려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건 결제 정보가 아니라 이름과 주소 같은 기본 정보가 노출됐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별일 없겠지 하고 넘어가시는 부분이지만 제가 30년 동안 분석해 보니 2차 피해는 거의 이 기본 정보에서 시작됩니다. 이름과 주소만 알아도 가족 관계를 추측할 수 있고 그걸로 전화를 걸어서 겁을 주고 돈을 요구합니다. 실제로 이런 사기가 매일같이 일어나고 있고 피해자 대부분이 시니어 세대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6가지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는 기본 정보 노출이었습니다. 이름과 이메일, 배송지 주소가 대규모로 노출됐다는 점이죠. 둘째는 배송지 주소록 노출입니다. 가족 이름과 전화번호가 함께 저장돼 있어서 가족 사칭 범죄에 악용될 수 있다는 거였습니다. 셋째는 일부 주문 정보 노출 가능성이었고, 넷째는 로그인 정보는 현재까지 유출 확인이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다섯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밀번호 변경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이었고, 여섯째는 사칭 문자와 링크 클릭을 절대 하면 안 된다는 거였습니다. 이 6가지 중에서 어느 하나라도 놓치시면 안 됩니다. 다 연결돼 있거든요. 기본 정보가 노출되면 사칭 문자가 오고 그 문자를 믿고 링크를 누르면 또 다른 정보가 털립니다. 그래서 한 단계 한 단계 모두 중요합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실제 사례를 몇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에 있었던 일인데요. 73세 최영자님은 배송지 주소를 정리하지 않고 그대로 두셨다가 큰 피해를 보셨습니다. 어느 날 따님 이름을 정확하게 부르면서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는 전화가 왔답니다. 최영자님은 따님이 평소 바쁘게 일하시니까 급한 일이 생긴 줄 알고 바로 송금을 하셨어요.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따님은 그런 전화를 한 적이 없었고 사기꾼이 주소록에서 가족 관계를 파악해서 전화한 거였습니다. 무려 500만 원을 송금하신 뒤에야 사기라는 걸 아셨다고 합니다. 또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67세 이철수님은 비밀번호를 바꾸지 않고 계속 같은 비밀번호를 쓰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쿠팡 계정에 로그인이 안 되더래요. 확인해 보니 누군가 비밀번호를 바꿔버린 겁니다. 이철수님 계정으로 물건을 주문하고 적립금을 다 써버렸습니다. 다행히 쿠팡 고객센터에 신고해서 환불받긴 하셨지만 그 과정에서 받으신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한 달 넘게 불안해하시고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주무셨대요. 또 하나 말씀드리면 79세 박순덕님은 문자로 온 링크를 눌렀다가 개인정보를 또 빼앗겼습니다. 쿠팡에서 보안 점검을 한다면서 보낸 문자였는데 링크를 누르니까 쿠팡이랑 똑같이 생긴 사이트가 나왔대요. 거기에 이름하고 전화번호, 주민등록번호 앞자리까지 입력하셨다고 합니다. 그 뒤로 일주일 동안 하루에 10통씩 사기 전화가 왔다고 하시더군요. 결국 전화번호를 아예 바꾸셔야 했습니다. 이런 일들이 남의 일 같지 않으시죠? 실제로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런 피해를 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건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일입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도 말씀드리겠습니다.
65세 김미숙님은 이번 쿠팡 유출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비밀번호를 바꾸셨어요. 주소록도 정리하시고 자녀분들께도 연락해서 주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며칠 뒤에 의심스러운 문자가 왔는데 김미숙님은 앱을 직접 열어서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셨기 때문에 링크를 누르지 않으셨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게 스미싱 문자였다고 합니다. 만약 링크를 눌렀다면 또 다른 피해로 이어졌을 텐데 미리 대비하신 덕분에 안전하게 넘어가셨습니다. 또 70세 정수현님은 이번 기회에 가족들과 약속을 정하셨습니다. 급한 일이 생기면 전화로만 연락하고 문자로는 절대 돈 이야기를 하지 않기로 하셨어요. 그리고 만약 전화가 오면 꼭 우리 집 강아지 이름을 말하기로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 덕분에 며칠 전에 자녀 사칭 전화가 왔을 때 바로 알아챌 수 있었다고 합니다. 전화 온 사람이 강아지 이름을 모르니까 바로 가짜인 걸 아신 거죠. 여러분도 지금 바로 실천하시면 이런 성공 사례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작은 습관 몇 가지만 바꾸시면 됩니다. 반대로 오늘 내용을 듣고도 실천하지 않으시면 어떻게 될까요? 비밀번호를 그대로 두시면 언젠가 계정이 털릴 수 있습니다. 주소록을 정리하지 않으시면 가족 사칭 전화의 표적이 되실 수 있습니다. 문자 링크를 계속 누르시면 개인정보가 계속 새어나갈 수 있습니다. 이건 가정이 아니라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오늘 당장 실천해야 할 단 하나는 비밀번호 변경입니다. 이 행동 하나가 여러분과 가족의 안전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첫 걸음입니다. 지금 이 영상 끝나고 바로 쿠팡 앱 열어서 비밀번호 바꿔보세요. 5분이면 충분합니다. 그 5분이 여러분을 지킵니다. 비밀번호를 바꾸실 때는 생년월일이나 전화번호 같은 쉬운 조합은 피하시고 영문 대소문자와 숫자, 특수문자를 섞어서 만드시면 됩니다. 외우기 어려우시면 메모해 두시되 그 메모는 스마트폰이 아니라 종이에 적어서 안전한 곳에 보관하세요. 그리고 가족들에게도 꼭 알려주세요. 특히 같이 사시는 배우자분이나 자녀분들께 오늘 내용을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만 조심해서는 부족하거든요. 가족 모두가 알고 있어야 서로를 지킬 수 있습니다. 자녀분들이 부모님 주소를 저장해 두셨을 수도 있고 배우자분이 여러분 이름으로 주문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 전체가 함께 점검해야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젊은 세대 여러분들께도 부탁드립니다. 부모님께 이 영상 꼭 보여드리세요. 어르신들은 이런 정보를 접하기 어려우십니다.
여러분이 먼저 알려드리고 함께 비밀번호 바꾸는 것도 도와드리시면 좋겠습니다. 그게 진짜 효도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스미싱 문자를 어떻게 구별하는지 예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같은 가짜 문자들을 직접 화면에 띄워드리면서 어떤 부분을 봐야 하는지, 어떤 단어가 나오면 의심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서 쿠팡을 사칭한 문자, 택배회사를 사칭한 문자, 금융기관을 사칭한 문자를 실제 화면으로 보여드리면서 하나하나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이 내용도 정말 중요하니까 꼭 다음 영상도 봐주세요. 다음 영상까지 보셔야 완전한 방어가 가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가족들과 지인들에게 널리 알려주세요. 특히 어르신들이 이런 정보를 모르시면 피해 보시기 쉬우니까 자녀분들이 부모님께 이 영상 꼭 보여드리시면 좋겠습니다. 단체 카톡방에 공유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작은 공유 하나가 누군가의 큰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에 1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 주제로 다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